이 층으로 가보실게요. 따라오세요. 길이는 전면부터 후면까지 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정말 굉장하죠? 자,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는데요. 가격이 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오늘부터 캠박스.
요트처럼 우주선처럼 멋지게 디자인한 초럭셔리 이동식 호텔. 바퀴 달면 정박형카라반, 그대로 사용하면 이동식 럭셔리 펜트하우스. 이 층 테라스로 압도적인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렉스온의 S ten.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경상북도 구미에 찾아왔습니다. 바로 렉스온에서 유통하는 아트스페이스 경북지사인데요. 지난 시간 삼 세대 아트스페이스 c90을 보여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멋진 디자인에 정말 감탄했었는데요. 오늘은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바로 아트스페이스 최고급 라인업 S ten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멋진 외관 디자인, 하늘에서 드론으로 먼저 보실까요? 우! 우주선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바다 위를 달리는 요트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디자인부터 레이아웃까지 퀄리티가 정말 남다른 것 같습니다. 그럼 S ten의 외관부터 저랑 함께 살펴볼까요? 외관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이 야외 테라스인 것 같습니다. 일 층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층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서 바베큐를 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커피 한 잔을 하면서 풍경도 보면 너무 낭만적일 것 같은데요. 바닥 한번 보세요. 바닥에 있는 라인 조명이 무드까지 더해줍니다. 이 층으로 가보실게요. 따라오세요. 이 층에 올라와서 보니 내려다 보이는 view 너무 멋져요. 이곳에 여름에는 간이 수영장을 만들면 나만의 시크릿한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S ten의 여러 장점 중 하나는 이 바로 포인트 조명 같은데요. 외관에서 보여주는 멋진 조명들이 여심을 자극하네요. 테라스 위에 이렇게 난간을 설치해 주셔서 안전까지 신경 써 주셨네요. 저랑 같이 테라스 공간을 살펴봤는데 외관도 함께 보시죠. 역시 라인 조명, 포인트 조명, 스팟 조명 매력 포인트고요. 옆면 통창으로 개방감까지 업그레이드! 소재는 강화유리인데요. 자세한 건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외벽 알루미늄 사 티로 제작했습니다. 더 튼튼하겠죠? 미국에서 유명한 백 년을 사용하는 에어스트림 카라반 아시나요? 그 에어스트림은 알루미늄 외벽이 이 점 오 티예요. 하지만 S ten은 알루미늄 사 티로 더 튼튼하게. 지금 보이는 공간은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존 정박형 카라반을 보면 실외기가 노출이 되어 있거나 덮어놨던 거 기억하시죠? 아트스페이스의 S ten은 디자인까지 섬세하게 만들어 주셨네요.
제가 아까부터 조명 조명 계속 말씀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 상부에 있는 조명 어때요? 아트스페이스. 지금 보시면 이 외관에 양쪽에 바퀴 네 개만 달면 정박형 카라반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박형 카라반은 규제와 세금에서 자유롭다라는 거 핵심 포인트. 외관을 저랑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처음에 요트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옆에서 보면 바다에 있는 상어 느낌이 납니다. 켄즈님들은 어때요? 실내 살짝 살펴볼게요. 따라오세요. 자, 에스 텐의 실내 공간에 들어왔습니다. 한눈에 봐도 굉장히 폭이 넓죠? 바로 삼 점 오 미터 광폭 사이즈입니다. 길이는 전면부터 후면까지 십이 점 오 미터입니다. 정말 굉장하죠? 제가 외부에서도 조명 맛집이라고 설명드렸죠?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버튼도 정말 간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씨 구십과 마찬가지로 실내에 TV 대신 빔 프로젝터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한번 보세요. 간단하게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겠죠? 이제 화장실 공간 설명 한번 드릴게요. 화장실 공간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화장실, 이곳은 샤워실이에요. 화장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요. 위에는 온풍기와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샤워실 공간도 같이 가볼게요. 역시나 넓어요. 또 샤워실에는 터치형 패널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네요. 온도랑 시간까지 표시가 돼요. 너무 좋죠? 샤워실에서 나오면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도 있고요. 거울은 이렇게 포인트 조명도 가능하네요. 저랑 같이 쭉 살펴보셨는데요. 가격부터 자세한 내용은 실장님을 모시고 더 디테일한 리뷰 들어볼게요. 오늘도 sweet한 렉스온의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네, 렉스온의 김주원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아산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또 구미까지 저희를 이렇게 부르셨네요.
네, 오늘은 저희 아트스페이스의 경북지사인 요 구미에 요 캠박스를 초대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는 최고급 모델인 S ten 모델 소개해 드리려고 모셨습니다.
렉스온은 신박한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역시나 또 신박한데요.
네, 네, 다른 스페이스 하우스들보다 조금 차별성이 뭐가 있는지 저희도 고민 많이 한 끝에 요 S ten 모델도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하기까지 정말 고생이 많으셨다면서요?
네, 저, 저희가 이제 코로나 전에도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어, 코로나 때는 저희가 중국을 못 들어갔으니까 기다리고 그냥 연락만 하다가 코로나 끝나자마자 이제 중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제품 그리고 이 본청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 저희가 이렇게 한국 총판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외관을 쭉 둘러보니까 앞에 상어를 생각하게 하는 모습이 났어요.
아, 잘 보셨네요. 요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요트 형상을 디자인에다가 넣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게 맞고, 그리고 외부 색깔도 다 파란색으로 뭔가 이제 바다, 마린의 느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신 게 잘 보신 것 같으시네요.
제가 정박형 카라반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이제 캠핑장이라든지 아니면 글램핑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은 그냥 개인 땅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정박형 카라반으로 쓰시는데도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정박형 카라반이 아니더라도 이런 이동식 건축물로도 이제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 없게끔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전면부는 상어를 연상케 했다면 옆면과 후면은 정말 조명들이 너무 예쁜데요?
네, 저번에 보셨던 c90 모델도 이제 측면에 라인들이 굉장히 예뻤잖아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 사이사이에 포인트를 준 이제 절곡 부분들에도 다 엘이디 조명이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쫙 직선적으로 뻗어지는 이 느낌이 확실히 이제 바다에서 우리가 먼 바다를 바라보는 수평선 같은 느낌도 들게 하네요.
그리고 이 옆면에 있는 이 유리, 제가 강화 유리로 제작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이현님이 말씀하셨던 강화유리 맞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로서 안에 이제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는 유리거든요. 그래서 아르곤 가스가 들어간 유리는 외부와 내부에 이제 단열에서 더 큰 힘을 주기 때문에 단열 문제는 전혀 없을 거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저희가 조금 생각하고 있는 게 삼중 유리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도 단열이 좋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삼중 유리가 들어가면 더 따뜻하고 더 시원해지겠죠.
지금 후면 공간인데요. 실외기가 있는 이 공간까지 신경 쓰신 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제 실외기라는 게 이제 저희가 냉난방기 사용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제품인데, 이것도 어느 정도 잘 가려 놓으면 예쁜 디자인이 될 수 있어서 여기 본청에서도 예쁘게 디자인을 해준 것 같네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설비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다면서요?
네, 지금 여기 후면부에 보시면 여기 센서가 하나가 달려 있는데요. 이 센서가 이제 외부 온도를 측정해 가지고 기온이 낮아지면은 실내에 들어가는 수도관들이 다 동파가 될 수 있잖아요. 그거를 막아주는 이제 동파 방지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 모델뿐만 아니라 저희 제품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네.
만약에 제 개인 땅에 이 제품을 샀어요. 그럼 배달이 되는 건가요?
네, 배달이 되는 거고요. 우선은 요게 이제 한국으로 입항이 돼서 거기서 이제 내륙 운송으로 이제 옮겨 가지고요. 그 땅에 도착을 하면 이제 크레인 갖고 옮겨서 안착하는 방식입니다.
아트스페이스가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 본청에서도 태국 파타야에 거진 스무 대 내지 서른 대를 이제 옮겨 가지고 리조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대만 쪽에서도 이제 총판이 있어 가지고 대만에서도 이제 깔리고 있고, 그리고 태국, 그리고 지금 점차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아, 점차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곳은 이제 터키, 몽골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호주랑 뉴질랜드 시장에도 이제 개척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저희가 저희도 거기에 많이 힘을 쓸 예정입니다.
정말 외부에서 봤을 때 여러 대가 쭉 나와 있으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릴 건데 그 화면 속 보시면은 진짜 여러 대가 쫙 깔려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야간에서 보는 모습도 장관으로 또 꼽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핑장 카라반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꼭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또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리조트라든지 개인적으로 이제 조성하고 싶은 랜드마크 공간이 있으시다면은 그것도 참 어울릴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서 봤던 c90 같은 경우는 일 층 야외 테라스가 있었다면 이 s10 같은 경우는 이 층 테라스까지 있어서 너무 더 좋았어요.
맞아요. 일 층 테라스 공간도 그다지 좁지 않은 공간인데 이 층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 이제 전망 좋은 곳에서는 멀리까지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지금 일 층 테라스 공간에 와 있는데 풍경 보이는 게 정말 최고네요.
네, 그러게요. 어, 보시다시피 공간이 지금 넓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에도 테이블이랑 이런 거 놓고 고기라든지 아니면 차라든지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조명 맛집입니다.
네, 이렇게 테두리로 다 둘러싸이는 엘이디 라인이 참 멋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바닥에도 데크에도 이제 무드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 봤을 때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같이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시죠.
네. 이 층 테라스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도 정말 너무 커요.
네. 네, 맞아요. 지금 요 s10 모델이 우리 모델 중에서 가장 긴 모델인 만큼 천장 공간도 가장 많이 쓸 수 있다 보니까 데크도 굉장히 크게 제작이 되어 있고, 중앙에도 이제 야간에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라인 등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쪽에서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저쪽에서는 이제 의자 같은 거 놔가지고 차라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공간, 제가 수영장을 설치하면 멋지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네, 맞아요. 여기 이 중앙에다가 간이 수영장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여름철에 사용하시면 딱 알맞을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에 이렇게 난간까지 설치를 해주셔서 안전하게 더 쓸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대도 문제가 없죠?
안 떨어지는 거 맞죠?
네, 안 떨어져요.
<laughs> c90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공간 분리가 되어 있었다면 에스 텐은 이렇게 일자로 레이아웃이 되어 있네요.
<laughs> 맞아요. 지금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은 이렇게 딱 레이아웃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중앙에 우리가 앉아있는 이 침대 다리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모아져 있는 곳이 이제 침대 다리로 정해져 있고, 그리고 저쪽 부분이 이제 바 테이블 겸 이제 소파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에 간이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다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저쪽 뒤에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랑 샤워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이렇게 다 정해져 있어서 보이지 않은 질서가 있습니다.
또 겨울철이니까 난방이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냉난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희 저번에 봤던 c90 모델과 마찬가지로 냉난방기가 덕트형 냉난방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바닥 난방도 깔려 있어서 이제 겨울철에도 문제없고 여름철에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실 수 있습니다.
바닥 소재는 강화마루죠?
네, 본드를 바르지 않고 이렇게 망치로 탁탁 친 강화마루입니다.
c90 모델에서도 느꼈지만 아트스페이스 자체가 정말 스마트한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현재는 영어 음성 지원밖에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추후에 한국어도 음성 지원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이 이미 장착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커튼이든 아니면 불 켜고 에어컨 켜고 뭐 프로젝터를 켜고 그런 것도 다 이제 음성 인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도 되고 모든 공간에 이렇게 가볍게 터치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네요.
네, 맞아요. 지금 여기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만지는 질감도 좋고요. 그리고 터치하는 느낌도 좋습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엔 편안한 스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 벽면까지 다 신경 쓰셨네요.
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석 느낌이 나게끔 재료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쪽은 또 무광으로 또 매트한 느낌이 나게끔도 했고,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모던한 느낌, 이렇게 세 가지 조합 아니면 또 네 가지, 다섯 가지가 될 수 있는 조합까지 준비가 된 S10 모델입니다.
자, 저희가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는데요. 가격이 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여기 보신 S10 모델이 이제 저희의 가장 최고급 라인이다 보니 가격은 이제 일억 이천구백만 원 부가세 포함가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사가 경남, 그리고 경기, 제주 지사 이렇게 있는데 아직 많이 지사들이 남아 있습니다. 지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디테일한 스펙 사항은 더보기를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아트스페이스 제품은 비교해 보셔도 좋은 퀄리티와 이제 품질이 저희가 보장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렉스온이 벌써 이제 내년이면 십오 년 차 업체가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저희 대표님의 좋은 안목과 통찰력으로 좋은 제품 가져왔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매 방법도 그럼 한번 안내해 주시죠.
네, 지금 현재 저희 충남 아산 저희 본사도 있고요. 지금 경기도, 그리고 여기 지금 구미에 온 경북, 그리고 제주도 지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전화번호를 알려드릴 테니 그쪽에 연락을 하시거나 구경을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출고도 되게 빠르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중국 내에서 본청에 공장이 네 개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출고 기한도 맞출 수 있게끔 되고 최대 육십 일 안에 이제 한국까지 도착을 해서 이제 설치까지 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삼십 대를 계약을 해도 그것도 두 달 안에 다 오케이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에스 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른 라인업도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라인업이 총 열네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이런 숙박형 모델 아니면은 이런 이제 개인 별장형 모델도 있고요. 아, 그리고 오피스 모델도 있어서 총 열네 가지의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추후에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 대로 캠박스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오천만 원대부터 일억 중반대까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오늘 고급스러운 에스 텐을 리뷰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저는 캠박스의 이현.
저는 렉스온의 김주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